자, 그 다음 거듭 제곱의 성질이라고 돼가지고 15페이지에 셈 정리 있는데, 자, 이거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합시다. 자, 봐봐. 이제 너네가 새로 배울 공식들이거든, 얘는. 그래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내가 공식도 적어주고 한번 예제도 한번 보여줄게. 자, 첫 번째 뭐라 돼 있냐면, 자, n승근 루트 a 곱하기 n승근 루트 b. 자, 요렇게 돼 있다. 자, 승근이 똑같을 때는 내 맘대로 루트를 곱하기 해서 찢었다 붙였다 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자, 무슨 얘기냐? 예를 들어서 4승근 루트 2 곱하기 4승근 루트 3이 있다 치자. 그럼 얘는 4승근 루트 6 이렇게 적을 수 있다라는 거야. 이해됐니? 여기까지? 이렇게. 자, 외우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공식이 뭐냐면 n승근 루트 a 있고 분의 있고 n승근 루트 b 있다. 마찬가지다. 루트도 마찬가지잖아. 곱하기 나누기를 루트 내 맘대로 찢었다 붙였다 할 수 있다. 있잖아. 마찬가지. n승근 루트 다 그래. 그럼 얘는 이제 n승근 루트에 b분의 a 이렇게 적을 수 있다. 물론 역연산도 중요해, 항상 이런 거는. 자, 예를 들어서 4승근 루트 2, 여기 4승근 루트 3이 있다. 그럼 얘는 4승근 루트 3분의 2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거지. 이해됐나, 여기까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3번 볼게. 왜 딸딱거리 산거 왜? 딸딱거리지 마. 시끄러워 죽겠구만. 씨. 저번 시간에 씨, 잠이나 찾아보 씨. 제정신이가 진짜. 수학을 하는데 잠을 자가지고 뭐. 싸대기를 때릴 거야. 자, 봅시다. 자, n승근 루트 a에 그리고 여기에 m승이라고 돼 있는데 얘는 n승근 루트에 a의 m승. 자, 이렇게 적을 수 있대. 자, 무슨 얘기냐? 4승근 루트에 5에 여기에 6승이 있다 치자. 그러면 얘는 4승근 루트에 5의 6승 이렇게 적어도 된다. 이 얘기입니다. 됐나? 여기까지. 자, 이런 식으로 해줄 수 있다라는 거. 그럼 혹시 여기서 의문이 생기는 사람이 있는데, 쌤 이거 좀 더 간단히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얘들아, 루트 8 몇 루트 몇이고? 2루트 2제. 원래 2승근 생각할 때 있지? 아, 2의 제곱 2, 이게 8이지? 아, 그럼 2승근이면 제곱이 나갈 수 있네. 하나가 제곱인 건 하나 나가도 되네. 아, 그래? 4승근 루트다? 5의 4승 5의 2승이지. 이게 5의 6승 아이가. 4승근이면 4승이 하나 나갈 수 있겠네. 이해됐나? 5 곱하기 4승근 루트 5, 5의 제곱. 이게 25겠지 지금. 이렇게 루트 밖으로 빼낼 수 있어야 된다. 이해됐나? 이렇게. 좀 이따가 많이 할 거다 이런 것도. 자, 됐지?
자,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4번 봅시다. 자, 4번은 m승근 루트의 n승근 루트의 그리고 a 이렇게 돼 있다. 자, 승근끼리 곱할 수 있습니다. 자, mn 승근 루트 a 이렇게 된다라는 거. 뭐 그 뒤에 적힌 거는 n 승근 루트 m 승근 루트 a 적혀 있는데 뭐 이거나 이거나 어차피 이렇게 된다고 봅니다. 알겠지? 자, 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4승근 루트에 3승근 루트에 2는 12승근 루트 2 요렇게. 자, 무슨 말인지 알겠나? 됐지? 하나 더 예를 들어 볼게. 하나 더. 4승근 루트의 루트 2는 쌤 이거는 4승근 루트 2는 아니지. 여기 뭐 생략돼 있다 했노 내가? 그냥 루트는 2가 생략돼 있단 말이야. 실수하지 마. 8승근 루트 2야. 이래 돼 있으면 실수하면 안 돼. 없다고 해서 그냥 4승근 적으면 안 된다. 알겠지? 루트 2는 항상 그 2승근이 생략돼 있다는 걸 망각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자, 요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거. 됐지? 뭐 내가 외운 치울게 그러면. 자, 요런 식으로 해주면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5번이 뭐냐면 여기가 이제 NP 승근 루트 A의 NP 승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N승근 루트 A의 M승이 된대. 무슨 얘기냐? 마치 여기 있는 숫자 약분하듯이 약분해도 돼. 괜찮대. 이렇게. 근데 반대로 보면 여기에 똑같은 거 곱해도 된다는 거야. 이해됐니? 자, 예를 들어서 봅시다. 6승근 루트 2에 8승이 있다 치자. 그러면 이거 2로 약분하듯이 약분할 수 있다고. 그래서 3승근 루트 2에 4승 이렇게 적을 수 있겠지. 됐나? 그리고 3승근이네. 여기 3승인 거 하나 밖으로 나가지네요. 그것도 가능하지. 2가 하나 나가지겠네. 그리고 3승근 루트 2 하나 남겠지. 3승이 나갔으니까. 요런 식으로 루트도 빼낼 줄 알아야 되고. 이해됐나? 이렇게. 자, 요런 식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지. 자, 됐지 여기까지? 자, 요런 식으로 해주면 된다라는 것. 자, 이 똑같은 거 곱해도 된다도 잊지 마세요. 알겠지? 여기다가 3, 3 곱해도 됩니다. 알겠지? 자, 이런 식으로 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 공식 5개를 외워야 되는데, 내가 근데 미리 말을 하는데, 우리가 이 단원도 공부해야 되고 내신도 쳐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이 공식을 외우는데, 나중에 결과론적으로 이거 하나도 안 외우고 공식 딱 하나 있거든. 그거 하나만 원래 외우고 싹 다 푼다 원래는. 근데 우리는 내신도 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니까 외웁시다 지금은. 알겠지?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줄 수가 있다라는 거. 자, 넘기세요.
자, 지금 우리가 고등학교 걸 하지만 우리가 중학생이기 때문에 뭐 증명 같은 거는 크게 내가 뭐 하진 않겠습니다. 공식을 외우셔야 됩니다, 일단은. 그리고 내가 고등학생들도 이론 수업할 때 증명을 하지는 않아. 몇 개는 해주긴 해주는데 이제 시험 기간 때 이제 서술형 때문에 내가 증명을 좀 챙겨주긴 하지. 뭐 증명 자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거든, 이 단원 자체가. 그래서 일단은 공식을 외우는 방향으로 합시다. 자, 요렇게 해주면 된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얘네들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 자, 개념 확인 코너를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이게 너네 처음 배우는 거니까 내가 문제를 풀어줄게, 이거는 다.